법에 비추어 본 세상, 세상사는 법 이어갑니다. 빈정민 변호사와 함께하죠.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변호사님. 오늘 첫 번째 이슈는요. 대리운전 기사, 이 노동조합법상 노동자가 맞다, 이런 법원의 판단이 나왔습니다. 이 노동자성을 인정한 첫 판결인데요. 부산의 한 대리기사 업체가 소송을 냈던 거죠.
네, 그렇습니다. 몇 달 전에 이 소송이 시작될 때 한번 말씀드린 적도 있는데요.
예.
드디어 1심 판결이 났습니다.
음.
간단하게 한번 설명을 해드리면 지난해 12월에 부산의 대리운전 업체 소속 운전기사들 중 일부가 부산 대리운전 산업노동조합이라는 이름으로 지역 단위 노동조합을 설립한 후에 부산광역시에 설립신고서를 제출했습니다.
예.
사실 노조 인정 여부가 법적으로는 좀 다투어지는 상황이었는데 일단 부산시는 이를 합법 노조로 인정을 했습니다.
음. 예.
이를 토대로 노조원 3명이 두 곳의 대리운전 업체를 대상으로 임금 등에 대한 단체 교섭을 요구했고요. 그러자 해당 업체들은 이들은 독립적으로 영업을 하는 사업자들이지 노동자가 아니라고 주장하면서 이들의 교섭 요구를 거절했습니다.
음.
그리고 나서 부산지방법원 동부지원에 이들을 상대로 근로자 지위 부존재 확인의 소를 제기했던 것이죠.
예.
그런데 지난 19일입니다. 이 법원은 이들 회사의 청구를 기각했습니다.
음.
즉 이들이 노동조합법상 근로자에 해당한다는 판결을 내린 것입니다.
예.
다만 제가 방금 노동조합법상 근로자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노동조합법상이라는 말을 일단 기억해 주십시오.
네네네. 알겠습니다. <laughs> 나중에 또 한번 등장할 것 같은데요. 그동안은 이분들이 자영업자로 분류돼 왔잖아요. 자, 그러면 자영업자와 노동자를 구분하는 기준이 뭘까 궁금해집니다. 어떤 점을 노동자로 본 거죠?
예, 노동자라고 하셨는데 사실 노동자란 표현도 맞지만 사실 노동조합법상 근로자라고 하는 게 좀 더 정확한데요.
예. 네. 아.
이러한 노동조합법상 근로자는 한마디로 이들이 헌법상 근로 3권을 보장받을 수 있는 자이냐 아니냐, 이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음. 네네.
헌법상 근로 3권이라 함은 첫째로 노조를 결성 및 가입할 수 있는 단결권, 그리고 이러한 노조를 통해서 사용자와 노동조건에 대해서 교섭을 할 수 있는 단체 교섭권, 마지막으로 단체 교섭이 잘 되지 않을 경우에는 사용자에 대항해서 파업과 같은 단체 행동을 할 수 있는 단체 행동권, 이 세 가지를 통상 헌법상 근로 3권이라고 합니다.
음. 네.
그런데 노동조합법상 근로자로 인정이 되었다 함은 원칙적으로 이들이 이러한 근로 3권을 가질 수 있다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음. 음.
그러면 어떤 경우에 노동조합법상 근로자로 인정될 수 있느냐가 문제가 될 텐데요.
예.
우리 대법원은 주로 사용 종속관계의 유무, 말이 좀 어려운데요.
일을 하는 과정에서 회사의 지휘 감독을 받느냐, 이것을 주된 판단 기준으로 삼고 있습니다.
음.
즉 형식적으로는 개인 사업자로서 동업계약 등을 체결했다 하더라도 실제 업무 내용을 보면 이제 출퇴근 시간이나 뭐 근무 시간이나 업무 형태 이런 것들에서 회사의 지휘 감독을 받는다면 계약 형태와는 관계없이 노동조합법상 근로자로 인정이 된다, 이런 의미입니다.
예. 음. 예, 그렇군요. 자, 그러면 방금 변호사님께서 말씀하신 이런 부분들이 재판에서도 좀 주요 쟁점으로 다뤄졌겠네요.
네, 재판에서도 물론 다투어졌습니다.
예.
우선 회사 측의 경우에는 이들은 조합원들과 동업계약을 맺고 독립적으로 운영하는 사업자에 불과하다.
음.
즉 대리운전 기사들은 출퇴근 시간도 따로 없고 또 일을 할지 말지도 자신들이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기 때문에 회사의 통제를 받는다고 볼 수 없다.
네. 음.
따라서 근로자가 아니다라는 취지의 주장을 했습니다.
예.
그런데 재판부는 그렇게 보진 않았습니다.
음.
우선 대리운전 업체가 기사들로부터 한 건당 수수료를 받는데요.
예.
이러한 수수료의 액수를 변경할 권한은 근로자에게는 없었고 회사만 가지고 있었다는 점을 지적을 했고요.
네.
그리고 또 우리가 대리운전을 하게 되면 받는 대리운전비도 회사가 결정을 했다는 점, 그리고 복장 착용이라든지 고객 응대 요령이라든지 이렇게 업체가 시행하는 정책이나 규칙을 대리운전 기사들로 하여금 모두 따르게 했다는 점, 그리고 특정 시간 동안 일정 횟수 이상의 대리운전을 의무적으로 수행하도록 했다는 점, 이들의 근로시간을 보았을 때 이들이 다른 일과 겸업을 하는 게 쉽지 않아 보였다는 사실 등 이런 것들을 들어서 회사가 이들 운전기사들을 사실상 지휘감독, 즉 고용한 것으로 보았습니다.
음. 예. 어. 네.
결국 이들은 노동조합법상 근로자에 해당하고요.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이들이 노조를 설립할 수도 있고 또 이를 토대로 회사의 단체 교섭을 요구할 수 있는 권리가 있다, 이렇게 본 것입니다.
예. 아, 그렇군요. 그러면요, 변호사님, 이번 판결로 인해서 전국에 있는 모든 대리운전 기사가 노동자로 인정받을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건가요?
안타깝지만 그건 아닙니다.
아, 그래요.
예, 왜냐하면 우리 대법원은 근로기준법상 근로자와 노동조합법상 근로자의 인정 기준을 거의 비슷하게 보고 있기 때문인데요.
음.
이게 좀 말이 이상합니다만은 제가 앞서 노동조합법상 근로자라는 점을 꼭 기억해 달라고 말씀을 드렸죠.
예, 예.
예, 그래서 그 이유는 이 근로기준법상 근로자와 노동조합법상 근로자라는 이 개념은 엄밀하게 말해서 다른 개념이기 때문입니다.
어.
근로기준법상 근로자로 인정이 되면 말 그대로 근로기준법이 적용이 되어서 근로시간이나 임금이나 휴게시간이나 이런 부분을 근로기준법의 기준에 맞춰서 모두 적용을 받아야 됩니다.
예.
하지만 이제 노동조합법상 근로자라 하면 그런 측면은 아니고요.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노조를 결성하고 사용자와 교섭을 하고 이것이 받아들여지지 않을 경우에 파업을 할 수 있는 그런 근로삼권을 가질 자격이 있다. 이런 의미거든요.
네, 네.
그런데 우리 대법원은 그 판단 기준을 모두 사용 종속관계가 있느냐, 즉 소속된 회사로부터 사실상 지휘 감독을 받느냐, 이것을 기준으로 판단을 합니다.
예.
특히 한 회사를 기반으로 하는 소위 기업별 노조의 경우에는 일단 그 전제 조건으로 그 회사에 전속적으로 고용이 되어 있느냐 여부를 봅니다. 사실 뭐 이런 법원의 판단 기준에 대해서는 비판도 많습니다만은 일단 그 부분은 논외로 하고요.
예, 예.
이런 대법원의 어떤 논리에 따르면 대리운전기사의 경우는 뭐 사실상 한 회사에 전속돼서 근무하는 경우는 그리 많지 않다고 합니다. 뭐 여기도 가입이 돼 있고 저기도 가입이 돼 있고 이런 경우가 대부분이라고 하거든요.
아, 예.
그래서 지금까지 법원에서 노조법상 근로자로 인정을 잘 받지 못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번 사안의 경우는 조금 달랐습니다.
예.
재판 과정에서 드러난 사실관계를 보면요. 이번에 노조를 설립한 대리운전기사들의 경우에는 사실상 한 업체에서만 거의 근무를 한 상황이라고 합니다.
아, 그래요.
그래서 노동조합법상 근로자성이 인정될 수 있었던 것이고요. 그런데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대부분의 대리운전 기사들은 여러 곳의 대리운전 업체에 등록을 하고 때에 따라서는 여기저기 옮겨 다니면서 일을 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네, 네.
그래서 이번 판례의 논리에 따르더라도 방금 말씀드렸던 이런 경우에는 노동조합법상 근로자로 인정받기가 그렇게 쉽지는 않아 보입니다.
아, 그렇군요. 그리고 또 비슷한 분들이 계시잖아요. 택배기사님들. 택배기사도 노동조합을 설립할 수 있는 노동자다. 이렇게 법원이 처음 또 인정했죠.
네, 그렇습니다. 역시 지난 15일에 있었던 판결인데요.
예.
여기서도 방금 소개해드렸던 대리기사 판결과 비슷한 논리로 이들이 노동조합법상 근로자에 해당한다고 인정을 했습니다.
네.
따라서 이들이 조직한 전국 택배연대 노조는 합법적인 노동조합에 해당을 하고요.
예.
회사는 이들의 요구가 있을 경우에 단체 교섭을 해야 할 의무가 있다라고 판시를 했습니다.
그렇군요. 그리고 요즘 또 늘어나는 직군 중에 하나입니다. 배달 대행 플랫폼. 배달 앱을 통해서 배달을 하는 배달원들, 일명 라이더라고 하죠. 이 플랫폼을 기반으로 일을 하는 라이더들도 고용노동부가 노동자로 인정하겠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인정한 이유는 어디 있을까요?
네, 다시 한번 제가 말씀을 드리는데요.
예.
앞에도 노동조합법상 근로자 그리고 근로기준법상 근로자가 다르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네네네.
이 사안의 경우에는 근로기준법상 근로자에 해당하는지 여부에 대해서 이 고용노동부가 해당한다라고 한 판례입니다.
예. 어.
따라서 앞서 소개해드렸던 택배기사라든지 대리운전 기사의 사례와는 사실 엄밀하게 말하면 좀 다른 경우인데요.
음. 좀 아, 그렇군요. 예예예.
이들은 개인 사업자로 등록한 후에 배달앱인 요기요를 운영하는 딜리버리 히어로 코리아의 자회사인 플라이앤컴퍼니와 위탁 계약을 체결한 후에 배달 업무를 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음. 예.
그런데 이들이 위탁 계약을 체결한 플라이앤컴퍼니의 근로자라고 주장을 하게 되면서 근로자니까 당연히 근로기준법이 적용이 되어서 주휴수당이라든지 연장근로수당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받아야 되는데 받지 못했다라고 하면서 고용노동부에 진정을 하게 된 사건입니다.
음. 네. 아. 네네.
앞서 말씀드렸던 대리운전기사나 택배기사의 경우는 노조 설립 및 단체 교섭과 관련되어 문제가 된 사안이었던 것 다시 한번 말씀드리 기억하시죠? 네, 이것은 근로기준법상 근로자이냐가 문제가 되었기 때문에 이렇게 임금이니 수당이니 하는 문제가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예예. 음. 네네네.
예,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고용노동부는 이들이 비록 형식적으로는 위탁계약을 체결한 개인 사업자지만 실제로는 해당 회사의 근로자에 해당한다고 보았습니다.
음. 음.
그 근거로는 해당 회사에서 배달기사의 임금을 시급으로 지급을 했고요.
네.
그리고 회사 소유 오토바이를 배달기사에게 무상으로 대여하면서 유류비도 회사에서 부담을 했고, 그리고 근무 시간 및 근무 장소 등을 회사에서 지정하고 이들로 하여금 출퇴근 시간을 보고하도록 했고요.
음.
이런 사실들에 비추어 보았을 때 이들은 이 회사에 전속으로 고용되어 지휘 감독을 받으면서 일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회사의 근로자다. 이렇게 본 것입니다.
네.
다만 이들이 이 진정을 하게 된 이제 원인은 자기들은 근로자인데, 근로기준법상 근로자인데 주휴수당이나 연장근로수당을 받지 못했다라는 내용으로 진정을 했는데요.
예. 네.
이 고용노동부는 이 사람들이 근로기준법상의 근로자는 맞지만 그런 체불 사실은 없었다.
음.
이렇게 결론을 내렸습니다.
아, 그렇군요. 근데 이 플랫폼 사업자 같은 경우는 도급 계약식으로 일을 해왔다고 생각했는데 좀 혼란스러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아무래도 좀 그렇죠.
예.
쉽게 말씀드리면 지금까지는 이러한 행위를 아웃소싱, 우리 통상 외주라고 그러죠.
예.
외주를 주는 것으로 보아왔는데 지금부터는 이들을 고용하는 근로자와 같이 대우하라, 이런 의미가 되니까요.
음. 그렇죠.
사실상 외주를 주는 가장 큰 이유는 이제 경제적 법적 문제를 간소화하기 위해서 아니겠습니까?
예, 예.
예, 그런데 이제 이걸 근로자로 보라고 하니 아마 관련 업계에서는 다소 혼란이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뭐 나름 대책을 좀 세우시겠죠, 아마.
음. 예, 그래야겠습니다. 자, 그러면요. 이 플랫폼 배달원들 노동자로 인정이 되면 앞으로 뭐가 달라질까요, 변호사님?
네, 잠시 말씀드린 것처럼 이 근로기준법상 근로자로 인정이 되면 근로기준법에 적용을 받게 됩니다.
예. 예.
이 경우에 발생하는 문제들을 보면 뭐 연장 근로수당 지급 문제라든지 연차수당 지급 문제, 뭐 퇴직금 지급 문제라든지 또 뭐 산재보험 가입 여부 뭐 이런 문제들이 발생하게 됩니다.
음. 음. 네.
뭐 더 나아가서 통상적으로 이제 근로기준법상 근로자로 인정이 되면
네.
그 앞에 소개해드린 노동조합법상 노동자로도 인정될 확률이 또 크거든요.
어.
그렇게 보면은 이제 이들의 노조 설립이라든지 뭐 단체 교섭이 가능한가, 뭐 단체 행동도 할 수 있느냐, 뭐 이런 문제들이 발생할 수 있을 것으로도 보입니다.
음. 네. 이 플랫폼 노동자 가운데서 처음으로 이 노동자 인정이 된 건데, 근데 플랫폼 기반으로 하고 있는 노동자들이 점점 더 많아지고 있는 추세잖아요. 다른 배달원들도 인정이 될까요, 그러면?
뭐 제가 알기로는 아직 이에 대한 판례는 나오지가 않았고요.
예.
단지 이제 행정부인 고용노동부의 입장이 저렇다라는 의미인데요.
음.
앞서 말씀드린 어떤 대법원의 입장에 따르면은 일단 근로기준법상의 근로자는 말할 것도 없고 노동조합법상 노동자의 경우에도 기업별 노조는 원칙적으로 그 기업에서 전속으로 일하는지 여부를 많이 봅니다.
네. 음.
그런 차원에서 볼 때 해당 배달원들이 근로기준법상, 노동조합법상 근로자에 해당하는지 여부는 무조건 인정이 될 수는 없고요.
예.
가장 기본적으로 이 근로자가 사실상 한 업체에서만 일을 하는지, 그리고 그 업체의 지휘 감독을 받으면서 일을 하는지 이런 요소들을 따져서 어떤 구체적 사안에 따라 판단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음. 네. 음. 예. 아, 시대가 이제 변하면서 일자리 형태도 굉장히 다양해지고 노동자들의 이 노동 환경이나 조건도 참 다양합니다. 뭐 대리기사, 택배기사, 그리고 모바일 앱처럼 이 디지털 플랫폼을 매개로 한 노동자들까지 법원에서 잇따라 이렇게 노동자성을 좀 인정받고 있는 추세인데요. 아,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변호사님?
오늘 소개해드린 이런 직종들을 이렇게 법적인 용어로는 특수형태 근로종사자라고 합니다. 즉 사용자가 개인으로 하여금 사업자 등록을 하게 하고 근로계약이 아닌 도급이나 위탁, 쉽게 말씀드리면 외주 형식으로 계약을 체결한 후에 이제 근무를 시키는 것을 말하는데요.
예. 네네.
이에 대표적인 것이 이제 보험 모집인, 골프장 캐디, 학습지 교사, 그리고 오늘 소개해드린 대리운전 기사라든지 택배기사, 배달원, 이런 직종들이 여기에 해당합니다.
음. 음. 네네.
이게 노동법적으로 문제가 되는 이유가요.
형식적으로 보면 이게 근로계약이 아니라 민법상 일반 계약인데 사실상 그 내용을 들여다보면 사용 종속관계, 즉 명령 지시관계에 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들을 근로자로 봐야 될지 말아야 될지가 문제가 되는 것이죠.
음. 네.
지금까지 우리 법원은 계약 형식은 관계없이 실질적인 내용을 보아 사용 종속관계에 있다고 판단되면 이제 근로자로 인정을 해주겠다 이런 입장이었습니다.
음. 네네.
그런데 사실은 이제 지금까지는 이러한 특수형태 근로자들에 대해서는 근로자성을 대부분 부인해 왔습니다.
네.
그런데 말씀하신 것처럼 몇 년 전부터 특히 노동조합법상 근로자의 경우는 이를 조금씩 인정하는 그런 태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음.
개인적으로 이러한 태도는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
예.
사실 기업들이 근로기준법상 그리고 노동조합법상의 각종 제한을 회피하기 위해서 이런 식의 계약을 하는 경우가 많았거든요.
네네.
물론 이제 각종 사업체들, 특히 영세한 규모의 업체들의 경우는 이 근로자 채용이 사실 큰 부담입니다.
음.
여러 가지 제한이 많기 때문에 그런 사정은 100번 이해가 됩니다만은 그렇다고 해서 이제 법적인 제한을 이런 식으로 회피하는 소위 꼼수가 만연하는 것은 바람직하진 않습니다.
예, 예. 그렇죠. 네네. 음. 네.
그래서 실제로 근로자로서 일하는 사람들의 권리를 찾는다는 차원에서는 어떤 법원의 이러한 태도는 바람직한 것으로 보입니다.
음.
다만 이제 방금 말씀드렸던 어떤 영세한 어떤 스타트업 기업들의 부담이 있는 것도 사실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도 좀 고려를 해서 유연한 정책과 제도를 마련하는 것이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네. 음. 네, 그렇습니다. 이 대리운전 기사분들이나 플랫폼 노동자들 이렇게 개별적으로 법에 지금 호소하고 있는 실정인데 우리 사회가 이런 노동자들에 대한 법적인 논의, 제도적인 논의를 이제는 좀 본격적으로 시작해야 될 시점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네요. 자, 그리고 오늘 끝으로 인사를 좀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세상사는 법은 저와는 변호사님 마지막 시간이라서 그동안 굉장히 수많은 법률 상식을 잘 알려주셨는데 이제 시간대를 옮기고 좀 새로운 방식으로 만나 뵙게 될 것 같아요. 그동안 어떠셨어요, 변호사님?
네, 저는 아쉬울 따름입니다. <laughs>
<laughs> 앞으로도 계속해서 다른 시간대 우리 청취자 여러분들께는 계속 인사드릴 거니까요. 앞으로도 잘 부탁드립니다.
예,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빈정민 변호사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